안녕하세요. 농사의 여신입니다. 저번 주 일요일 날 29일 날 10월 29일 날 이거를 잘랐다는 영상을 찍어서 보냈었잖아요. 자, 그랬는데 오늘은 이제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오늘이 11월 4일입니다. 4일 오늘 사람 10명 정도 얻어서 지금 따고 있는데 이게 진도가 안 나가요. 이게 한 60m 정도 되는데 오늘 하루에 한 사람당 이 한 고랑도 못 나가게 생겼습니다. 저희 고추는 이게 후물고추인데요. 후물고추도 상당히 상태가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는 언제 이거를, 그러니까 제가 올해 이거를 하면서 가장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얻은 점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언제 어느 시점에 잘라야 되는지 그거를 올해는 확실히 이게 확립이 됐어요. 우리 고추 농사나 무슨 배추 농사도 그렇지만 우리가 농사를 짓다 보면은 언제 무엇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 그거를 잘 몰라요. 저도 연태까지는 뭐 비료, 뭐 약 같은 거, 농약 같은 거는 이제 뭐 탄저병약이나 이런 거는 예방 차원에서 뭐 일주일에 한 번, 열흘에 한 번 이렇게 그냥 주는 거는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비료는 언제 줘야 되는지, 이거는 언제 어느 시점에서 잘라야 되는지 그걸 잘 몰라서, 또 물은 어떻게 줘야 되는지 그런 게 참 농사 지면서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저 같은 경우도 뭐 고추 농사 잘 진다 어쩐다 하는데 늘 뭐 공부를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요? 공부를 하면서 실험도 하면서 이렇게 그 하나씩 하나씩 이거를 재배하는 방법을 확립해 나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 이게 충남 태안 같은 경우는 올해는 그거 하나 배웠어요. 이거를 뭐 9월 말에 자른다, 10월 초에 자른다, 언제 자른다 이렇게 하는데, 저희 집은 10월 말에 자르기로, 10월 말에 자르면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10월 말에 자르니까 얘가 뿌리가 있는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얘가 거의 익었어요. 이게 지금 따기 좋게 하려고 얘를 이렇게 이렇게 크고, 얘는 좀 작은 종자예요. 내년에는 이게 다농 26번인데 내년에는 얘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도 좋은데 좀 그래서 왜 안 나오냐 그랬더니 고추가 좀 약간 잘고 뭐 열과 현상도 있고 하다고 하는데 저희 밭에서는 열과 현상도 없고 근데 약간 자른 건 있어요. 얘가 좀 자라서 그렇지 저쪽 강인한이나 좀 큰 대과종 종자들은 정말로 큽니다. 크고 좋아요. 그리고 이게 뭐 한 나무에 지금 몇 개나 열렸나 셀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발짝 정도 나가면 거의 한 컨테이너씩 지금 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는 이제 10월 말에 29일 날 이제 잘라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거의 익힌 거고요. 진짜 엄청납니다. 저희가 한 나무에 한 근을 바라본다고 했는데 이게 한 6,300개 정도 심어졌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게 되게 초에 3,300근 따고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따서 서울 올리고 어쩌고 한 것까지 하면 3,500근 정도는 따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고추를 따면 한 2,000근 정도는, 2,000근도 넘게 따질 것 같아요. 엄청, 엄청 많아요, 이거 지금. 그래서 올해도 한 나무에 한 근 정도는 무난히 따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은 어때요, 지금 이거 후물고추?
아, 후물고추 장사가 지금 저번에 전화가 왔었는데 선별 잘하면 12,000원 주신다고 따서 연락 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약간 또 저기 뭐야 예전보다 살짝 처음엔 좋았다가 또 가격이 내렸다가 지금은 살짝 오르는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올해 못 팔으면 내년에 팔아도 됩니다. 저희 저장창고 6평, 7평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다 저장해 놓고 얘도 마른 거 건고추를 저장해 놓으면 봄까지 아주 엄청 좋습니다. 그러면 봄에 팔으면 돼요. 뭐 가을에 예를 들어 12,000원인데 봄에는 내린다. 거의 내리지 않더라고요. 거의 이 가격 유지하던지 아니면 더 올라요. 그래서 봄에 팔아도 되니까 저희는 이게 농사고 뭐 이런 거고 너무 조급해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얘는 이제 9월 말에 10월 29일 날 잘랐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한 40개 정도를 안 자르고 이거를 저 10월 29일에 자르고 한 40개 정도를 저희가 남겨봤습니다. 언제까지 버티는지 그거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 남겨봤는데 지금 계속 이렇게 제가 두고 볼 거고요. 그런데 지금도 엄청나게 잘 익고 있습니다. 바짝 엄청나게 잘 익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 이렇게 엄청 잘 익고 있어요. 지금. 이런데도 여기도 한번 봐보실래요? 그냥 어이구, 이런데 잘 보이니?
네.
이렇게 여기 이게 고추가 원래 좀 초기 투자, 여기 초기, 야, 이마침 와봐봐. 야, 여기 진짜 엄청나다. 여기도 좀 봐봐. 잘 보이냐? 이게 고추가 원래 초기 투자가 좀 있어서 지금 이게 마지막 후물 따는 걸로 이게 고추에 투자한 투자한 돈을 좀, 마지막 후물고추로 이제 하지 않을까, 보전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들어간 인건비, 자재값, 농약값 이런 것들을 지금 따는 거 하나로 퉁친다.
그렇죠. 예.
나머지는 이제
여태까지 이제 3,500원 정도 딴 거는 이제 남는 금액으로 이렇게 하면은 올해는 그래도 애지간히 괜찮은 농사를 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근데 올해가 좀 고추 가격이 좋아서 그렇지 고추 가격이 막 6,000원, 7,000원 하는 해는 정말 어렵습니다. 인건비도 못 건져요. 그럴 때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올해가 다행히 고추 가격이 나쁘지 않아 가지고 올해는 좀 괜찮은데, 괜찮기도 하지만 야, 고추가 정말 잘 익네요. 저도 올해 처음 이렇게 10월 말까지 이렇게 둬봤는데, 저희 동네 분들은 이제 홍고추를 서울로 올리는데 11월 15일에서 20일경까지 얘가 버틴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는 워낙이 아까 이렇게 영상에 보셨지만 워낙에 많이 달려서 그때까지 우리가 홍고추로 다 올리지도 못하고 그때까지 저희가 둘 수가 없어요. 왜냐면 잘라서 빨리 이렇게 얘를 수확을 해가지고 집에다가 이렇게 저장해 놓고 빨리 말려서 파는 게 수지 워낙에 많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한 10월 말경에 이제 항상 내년에도 그렇고 10월 마지막 주에 이거를 이제 고추대를 자르던지 뽑던지 하면은 이제 거의 정상적인 이게 고추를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지금 10분이 하고 있는데, 그냥 고기 고기에서 지금 한 컨테이너씩을 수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별 잘해서 이제 팔아야죠. 그런데 10명 가지고, 10분 가지고는
몇 시부터 따셨어요?
7시부터 5시 반까지 따야 되는데요.
그러면 7, 8, 9, 10, 11, 12, 1. 제가 1시에 왔으니까 8, 9, 10, 11, 12, 1. 6시간 동안 한 줄을 못 나갔네요?
한 줄이 뭐예요? <laughs> 하루에 이거 <laughs> 한 줄도 못 나갈 것 같은데요. 하루에 이거 한 분이 이게 한 줄에 한 11 컨테이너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11컨테이너. 지금은 얘가 조금 살짝 말라가지고 예전에는 저거 한 컨테이너면 두 근 반 정도 나왔는데 지금은 세 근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말리면.
개수가 많아서요?
예, 개수가 많고 얘가 이제 그렇죠. 좀 얘가 좀 이렇게 뭐라고 조금 일주일 정도 말랐어요. 말라가지고 많이 들어가요, 고추가. 그래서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저기 어르신들이 지금 열심히 따고 계신데 오늘 따면 내일 비 온다고 해서 내일은 못 따고 다음 주 토요일 일요일 또 10분씩 얻어서 이걸 다 수확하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이 고추를 잘만 하면 맨날 연구하고 공부하고 이러면은 더 많은 한 나무에 한 근도 지금 엄청 자라고 있는데 내년에는 더 열심히 해가지고 한 나무에 한 근 조금 더 수확해 보는 걸로 그렇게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고추, 마지막 후물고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